오늘은 중국의 삼 대 폭군 중 한 명인 후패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대륙의 스케일답게 후패제의 악행은 상상을 초월하는데요. 경악을 금치 못하는 그의 행동 때문에 폭군 중에서도 당연 으뜸이었죠. 후패제 유욱은 아버지인 유욱과 이름이 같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자를 써서 아버지는 대유욱, 자신은 소유욱으로 불리기도 하죠. 하지만 아버지가 친아버지는 아니었는데요. 아버지인 명제는 어느 순간 고자가 되어 아이를 갖지 못했는데 그 때문에 종친들의 첩들 중 임신한 여자가 있으면 궁으로 데려와서 훗날 그 여자가 아들을 낳으면 생모를 죽이고 그 아이를 자신의 아들로 삼았던 것이죠. 명제는 자신의 부인이던 진묘를 자신의 심복인 이도하에게 주었는데 진묘가 임신하자 그녀를 다시 궁으로 데려왔고 그렇게 태어난 아이가 바로 이 유욱이었던 것입니다. 알고 보면 유욱은 황실과는 피 한 방울 안 섞인 사람이었고 정통성이 하나도 없었는데 다음 황제가 되긴 되었죠. 유욱은 어릴 적부터 독특한 아이였습니다. 손재주가 좋아서 만드는 모습을 한번 보고 모자나 옷 같은 걸 뚝딱 만들어냈고 한번 연주하는 걸 본 악기 등도 곧잘 연주했습니다. 또한 높은 곳에 올라가는 것을 좋아해 높은 장대나 기둥의 꼭대기에 올라가서는 배고파지면 그제서야 내려오곤 했죠. 그러다 아버지 명제가 삼십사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고 아홉 살의 나이로 유욱이 다음 황제로 즉위하게 되었습니다. 황제로 즉위 후 이것저것 잘 만들던 손재주는 훗날 자신이 벌이는 악행의 도구를 만드는 악마의 손재주로 다시 태어나게 되죠. 그는 망치, 톱, 송곳, 정, 집게 등 수많은 연장을 스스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도구들의 이름까지 지어줄 정도로 소중하게 다뤘죠. 하지만 이 도구들은 뭔가 생산적인 작업을 할 때 쓰이는 도구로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다름 아닌 사람을 죽이고 썰고 분해하며 오직 자신의 쾌락을 위해 사람을 죽일 때 쓰는 그런 도구로 사용되고 말았죠. 더 충격적인 것은 아직 성인도 안 된 어린 나이 때부터 이런 잔혹한 행위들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후패제 유욱의 만행을 알게 되면 너무나 잔인해 도저히 볼 수 없을 정도였는데요. 유욱은 사람을 톱으로 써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즐거워하고 깔깔깔 웃어댔고 신발이라는 사람의 보물이 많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의 모든 재산을 뺏기 위해 신발의 가족들을 마구잡이로 죽였는데 이에 격분한 신발은 유욱의 귀를 잡아당기면서 온갖 저주의 말을 퍼부었죠. 그러자 유욱은 자신이 만든 연장들로 신발의 온몸을 갈기갈기 잘랐다고 합니다. 게다가 손초라는 사람의 입에서 마늘 냄새가 난다며 그의 배를 갈라 마늘이 있는지 확인하기도 했고 승려를 묶어놓은 채로 몸을 여기저기 자른 후 언제 죽는지 지켜보기도 했다고 하죠. 또한 황제로서 백성들과 백성들의 재산을 지켜줘야 하는 입장에서 정반대의 악행들도 있어 봤는데요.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시종들과 함께 창을 들고 말을 타고 나가 민가를 습격했는데 눈에 보이는 사람이나 가축 등 살아있는 생명체는 모조리 죽였습니다. 유욱의 이러한 폭정과 황족이 아니라는 정통성을 빌미로 왕족들인 계양왕 유휴범이나 난왕 육용소 등이 난을 일으켰지만 소도성이라는 장군에 의해 난들은 모두 진압됐죠. 소도성과 같이 이렇게 군권을 가지고 있는 명성이 높은 장수에게는 황제도 잘해주고 눈치도 적당히 보기 마련인데 유욱은 눈치까지 없었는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는 소도성에 대한 선 넘은 짓을 마구 해댔는데요. 나무로 소도성을 조각해서 시종들과 함께 소도성 조각에 활을 쏴댔고 심지어는 여름에 웃통을 까고 막사에서 자고 있던 소도성의 배에 과녁을 그린 후 화살촉이 없는 화살을 소도성의 배에 쏴서 소도성이 깜짝 놀라 잠에서 깨곤 했죠. 하지만 이 사건 이후 소도성은 다른 생각을 품게 됩니다. 언젠가는 이놈의 폭군에게 죽임을 당할 것이라 생각한 소도성은 유욱의 신복들과 손을 잡고 유욱을 처단할 계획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런 자신의 암살 계획이 있는 줄은 꿈에도 몰랐던 유욱은 칠월 칠석날 밤 절간에서 개를 훔쳐 술과 함께 먹고는 거하게 취해 궁에 돌아와 양옥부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오늘 밤 견우와 직녀가 은하수를 건너는 것을 보면 바로 보고하라. 보고하지 못하면 내일 죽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골아 떨어졌죠. 그러자 양옥부는 유욱이 만들었던 도구를 이용해 유욱을 죽이고 그의 목을 왕경칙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왕경칙과 양옥부는 바로 소도성과 손을 잡았던 유욱의 신복들이었죠. 이렇게 유욱은 겨우 열네 살의 나이로 죽음을 맞이했고 그가 죽었다고 슬퍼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백성들은 유욱이 죽어서 기쁜 나머지 만세를 외쳤다고 하죠. 아무튼 왕경칙은 곧바로 소도성에게 유욱이 죽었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소도성은 즉시 군대를 파견해 황궁을 점령했으며 그렇게 권력을 장악하게 되었죠. 이에 왕경칙은 소도성에게 바로 황제로 즉위하라고 했지만 소도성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좀 모양새가 좋게 보이기 위해 예전부터 권력가들이 황제에게 자리를 빼앗을 때 행해져 오던 전통인 선양의 형태로 황제로 즉위하는 걸 원했던 것이죠. 게다가 소도성은 진태후를 협박해 유욱을 창호왕으로 강등시켰고 반란을 일으킨 것도 정의를 위한 정당한 반란으로 인정하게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년 지난 어느 날 소도성은 황위를 선양받아 제나라를 세웠죠. 그리고 훗날 유송의 두 폭군 중 유자업은 전패제, 유욱은 후패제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후패제 유욱의 극악무도하고 압도적인 폭력은 전무후무한 역대급 막장 행위이기도 했고 유욱은 단순히 쾌락을 위해 살인을 즐긴 연쇄살인마로 기억되어 현재 중국의 삼 대 폭군 중 한 명으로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부탁드려요.